명전시스타TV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뭐 딸기 농사 지으면 딸기 따서 판매하고 딸기 재배에 뭐 신경 써서 그냥 그렇죠. <laughs> 관주는 이제 시스타 액제를 750배 정도 희석을 해서 저희 이제 양액 들어갈 때 같이 조금 조금씩 들어가게 해서 한 열흘 정도 넣었습니다. 근데 한 3일째 되는 날부터 신초 나오는 것과 잎색이나 이 대공 자체가 좀 굵게 빠진다, 그건 좀 좋아졌다라고 느껴집니다. 신초가 나와서 굵게 나오면서 빨리 잎순 확보가 좀 빨리 된 것 같고, 그리고 잎색이 좀 더 짙어졌고, 엽면 시비는 진시황을 3번을 했는데 잿빛 곰팡이에는 좀 많이 사라지는 느낌을 받았는데, 일단 시스타 액제하고 진시황은 육묘기부터 이번에는 한 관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두 복숭아를 해야 되니까 거기다가 접목을 또 한번 시켜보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